네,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오늘부터 운동하는 거 이제 찍는다 했잖아요. 오늘부터가 이제 일 일차예요. 일 일차. 일 일차 운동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가도록 하죠. 운동하러. 예, 끝나자마자 바로 온 거예요. 그냥 야자 끝나자마자. 빨리 갈게요. 일단 간단하게 그냥, 어, 일단 간단하게 일단 철봉. 철봉 한 열다섯 개는 좀 에반가? 이십 개? 어, 열다섯. 일단은 첫날이니까, 일단 첫날이니까 열다섯 개 하고 철봉. 그리고 여기 한, 한 세 바퀴 정도 뛰고, 그리고 저쪽에서 이거 팔굽혀펴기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팔굽혀펴기 한 삼십 개 정도. 팔굽혀펴기 한 삼십 개 정도 하고, 음, 그리고 뭐야, 또 있나? 그 다리 운동도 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것도 몇 번 해보고, 아무튼 그렇게 해볼게요. 일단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껌껌해지기 전에 이따 친구랑 또 어디를 가야 돼가지고 지금 일단 대충 일단 하고 이따 다시 밤에 또 다시 여기 올 거예요. 예, 그때 이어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사, 다섯 시 사십이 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죠. 가방도 있어가지고 이, 이따 친구랑 같이 가서 가방 좀 내려놓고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자, 철봉하러, 철봉하러 가겠습니다. 철봉하러. 열다섯 개. 열다섯 개 정도 할 거예요. 알겠죠? 아, 나 왜 저러냐 진짜. 존나 찐따 같네. 아, 진짜. 일단은 한 몇 개 정도 할까? 음, 한, 뭐, 어, 한, 아니, 지금 해야겠다. 지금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그냥 점프. 아, 근데 내가 <laughs> 봐도 진짜, 진짜 짜증난다. 와. 야. 어, 존나 못해. 와, 나 뭐 이래, 나. 답답해 죽겠네. 진짜. 아.
좀 더 해봐, 좀 더 해봐, 좀. 어, 그래, 그래. 아, 좀만, 좀만 빨리. 좀만 빨리. 와, 나 진짜 미치겠네. 야, 너 왜 이렇게 못하냐, 진짜 찐으로. 진짜 미치겠네. 안 돼. 그래도 일단, 일단 여기서 좀만 쉬고, 또 이렇게 계속하고. 온다, 온다, 온다. 끝. 아유, 씨.
예, 다 한 거 아니에요. 조금씩 쉬엄, 쉬엄쉬엄 하면서 해야지. 까꿍. 아.
자체 모자이크 됐다. 일 일차라 생각보다 많이 힘드네. 어? 다섯 개만 더 하면 이제 다음 걸로 하지. 다섯 개만. 응, 야, 코는 해도 되겠는데?
아, 아, 끝났고 다음 거, 다음 거 하러 가겠습니다. 아씨, 다음 거. 아. 이, 이 영상은 풀 영상으로 올릴 겁니다. 저는 편집 같은 거 자체 안 할 거고요. 그냥 음성만 편집을 할 거고요. 그냥 이 영상 그냥 그대로 삼십 일 동안 이 영상 꾸준히 편집 아예 자체도 하지 않고 그냥 올릴 겁니다. 예, 편집하지 않을 겁니다. 절대로. 그래야 저의 변화를 알 수 있으니까. 예. 다음은 이제 팔굽혀펴기 열다섯 개 하러 가겠습니다. 예, 일 일차인데 천천히 하다가 이제 다섯 개씩 늘리면 돼요. 예. 그럼 잠깐만, 삼십 일이면 야, 이백 개 넘게, 어, 아니, 아닌가? 아무튼 나, 아, 아, 아닌데? 맞잖아. 아니지, 백 개, 아, 일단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하는 게 문제지. 일단 열다섯 개 할게요. 예. 이게 날이 갈수록 점점 늘어날 거예요, 숫자들이. 철봉한 것도 열다섯 개 있잖아요. 이십 개. 그 다음에 철봉은 좀 어려우니까 두 개씩 늘리도록 하겠습니다. 철봉은 두 개씩, 팔굽혀펴기는 제가 쉬워서 다섯 개씩 할게요. 일단 여러분들 또 봐야 되니까 안 하는 줄 알고 또 하니까 뭐 나만 그러면 공약 못 지키는 거니까 좀 그렇긴 해. 네. 확실히 철봉은 쉬워. 일단 철봉, 아니다. 나, 아, 잘못해서 확실히 일단 팔굽혀펴기 쉬워. 열다섯 개 벌써 했고, 이게 원래 쉬엄쉬엄 천천히 해야 돼. 쉬워가지고. 그 다음은 이제 이거, 이거 할 거예요. 이거, 이거, 이거 어디다 놔야지 보이려나 하는 게. 여기? 어, 보인다. 안 보이는데? 저거?
아, 보인다, 보인다. 가방은 자, 다음. 아, 좀 많이 힘드네. 그 다음 이제 그 하는 거 다섯 개만 하도록 해요. 이건 좀 어려워서 다섯 개만. 이것도 한 개씩 늘릴게요. 한 개씩. 하루 지날 때마다. 네, 다섯 개 했고요. <laughs> 다섯 개 했고요. 아, 죄송해요. 저 방금 잘못 보여드렸어요. 젖같이 생겼죠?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한테 보여줘서 잘못했어요. 자, 다음. 다음은 저 있잖아요. 여러분들, 이게 일 일차거든요. 이 일차 할 땐 또 뭐 해야 될지 궁금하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이 댓글에 달아주세요. 댓글에. 댓글에 이 운동도 했으면 좋겠어요 하는 거 있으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이 주차 때. 이 주차 때 무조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댓글로 달아주시면. 자, 일단은 그 다음은 뭐 할 게 있지? 아니 이게 할 게 없어. 집에는 운동기가 많은데 학, 학교에 운동기가 많은 것도 아니고 집 내부를 보여줄 수가 없어가지고. 여러분들이 분들이 그 제가 이게 잘 안 들릴 수도 있으니까 다시 말할게요. 그 댓글에 댓글에 달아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거 이거 해줘, 해줬으면 좋겠어요 하는 거 이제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운동에 관한 것은 그냥 바깥에서 할 수 있는 거면 다 합니다. 뭐 철봉으로 뭐 이거 이거 해주세요, 뭐 이걸로 하면 운동 좋아져요 이런 거, 예, 그런 거 알려주시면 다 할게요. 댓글만 달아주시면 됩니다. 예, 그럼 다음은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겠죠. 이것도 필수니까 일단 한 열 개? 지금 다리가 좀 많이 아파서 열 개, 그 다음날은 이십 개, 열 개씩 늘리겠습니다. 이건 일단 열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 개. 다리가 좀 많이 아파가지고 오래는 못해. 어. 일단 열 개. 뭐 이거? 뭐 그냥 사진 찍는 거 처음이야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열 개 했고요. 점점 깜깜해지려고 하는데 이제 여섯 시 돼가네요. 점점. 이제 사 분 남았네요. 내일은 이제 좀 더 일찍 해서 해야겠네요. 아무래도 깜깜해져도 제가 뭐 불빛 켜가지고 보이면 되니까 일단 뭐 아무튼 일단 일 차 여기서 끝날 리가 없죠. 일단 더 해야죠 당연히. 일단 앉았다 앉았다 했고, 다음은 아 이게 운동기가 진짜 없어. 진짜 여러분들 진짜 진짜 진짜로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로도 할 수 있는 운동 추천해 주시고, 이걸로도 할 수 있는 거 운동 추천해 주시고, 이 철봉 철봉으로도 할 수 있는 거 운동 추천해 주시고, 이런 이런 맨바닥에서 할 수 있는 거 다치지만 않으면 됩니다. 일단 맨바닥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이런 거 다 추천해 주시면, 댓글에 달아주시면 다 할게요. 다 진짜 여러분들 댓글에 반영해서 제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달아주셔야겠죠? 아, 예, 꼭 달아주셔야 돼요. 또 꼭 알겠죠? 꼭 달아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은 뛰어야겠죠? 여섯 시 돼가서 애들 오기 전에 이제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한 세 바퀴 정도 뛸게요. 자, 저는 이거 편집 없습니다. 절대로. 그냥 올리는 거예요. 찍은 거 계속. 자, 자 여기부터 시작할게요. 여기부터. 여기부터 이렇게 쭉, 쭉 한 바퀴 뛰죠. 뛰고 있죠? 아, 저는 거짓말 절대로 안 해요. 솔직한 것만 말하기. 이 정도. 아, 두 배로 힘들다. 가방이 있으니까. 아, 세 바퀴는 못 돌겠는데. 애들 나오면 또 쳐다보면 좀 그렇잖아. 내가 이렇게 들고 있는 것도. 아, 참. 아이, 참, 잠깐. 어떡하지? 가방을 놓고 빠르게 뛰면 되나? 그렇게 하자, 그럼. 아.
이제 여섯 시. 여섯 시 돼서 뭐야, 뭔 소리야. 여섯 시 돼서 뭐야. 여섯 시 돼서 이제 애들 밥 먹으러 나오겠네. 아휴 씨, 난 밥도 안 먹고 이게 뭐야. 그냥 하는 거야 운동. 이 가방을 내려놓고 해야겠다. 어깨가 너무 아픈데 뛸 때. 아우, 빨리 하겠습니다. 배터리가 없네요. 충전도 미리 해놓고 씨. 오랫동안 해야 된다 원래. 그 위쪽에 자막 자막 켜가지고 보세요. 제 편집을 잘 할 줄 몰라서 자막 켜서 보, 보시고, 제가 이제 운동할 때만 이제 말 그 하는 거 넣어드릴게요. 심심하지 않게. 그러니까 잘 봐주시고, 예, 일단 빨리 두 바퀴만 더 뛰어야 돼. 아직도 여기야. 미치겠네. 한 바퀴는 뛰었는데 가방만 내려놓고 바로 뛰자. 여기 여기 다시 왔어. 빨리 가자 빨리. 가방은 이따 내려놓고. 아, 어깨가 어, 어 편하네 이제. 어, 어, 쉣. 어, 개편하네. 와, 가방 있는 거랑 없는 건 차이가 겁나 크. 이제 이제 밥 먹으러 다 나오나 봐요. 어, 저기 나오네요 학생들. 어, 쉣. 너무 많이 나오는데? 근데 밥 먹으러 나오네. 큰일 났네 이거. 걸리면 나 좆되는데. 나 어떡하냐? 빨리 끝내면 되겠지? 여기 왔는데 이제 애들 쪽으로 갈, 갈 텐데 이거 좆됐네 이거. 이거 좀만 옆으로 살짝 뛰어도 되나요? 그 안쪽으로 다시 뛸게요. 죄송해요 여러분들. 아이씨, 이거 걸리면 좆돼요. 저 애들이 저 아는 애들 좀 있어가지고 죄송해요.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. 내일부터는 진짜 일찍 나와서 제대로 뛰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용서해주는 거예요. 여기 여기로 다 이제 뛰어야 돼. 빨리.
어, 어, 잠깐만. 아, 아, 아 힘들어. 아, 여러분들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긴 한데 혹시 이 코 좀 얇게 해주는 그런 뭐 그런 화장 아니면 그렇게 하는 방법 없나요? 좀 알려주세요. 있으시면. 이 코 좀 좀 얇아졌으면 좋겠는데. 아, 일단 뛰자. 빨리빨리. 여기 다시 왔고요. 다시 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 바퀴 이것만 딱 뛰면 끝. 그리고 가방 딱 챙겨서 친구 기다리고 가면 된다. 오케이? 존나 힘드네 진짜. 보여드릴게요. 어, 애들이 없네요. 그럼 지, 지금이 뛰는 게 기회야. 뛰어. 내 가방 잘했지? 오케이. 오야, 끝으로 뛰기. 애들 있는 거 아니지? 옆에 저거 아니었군. 애들이 아니라서 편한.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. 아, 마스크 때문에 체력이, 아, 코 좀 얇아졌어요. 마스크 벗고 다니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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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힘들어. 이제 끝. 다 뛰었고요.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영상 마칠게요. 이때 이제 잠깐만요. 근데 아, 음, 음, 봐봐. 이 코만 얇아지면 좋은데 약 없나? 이 코 좀 얇아지는 거 좀 누가 좀 알려줘 댓글로. 그런 거 있으면 나한테 좀 알려줘라. 나도 코 좀 얇아지게. 아휴, 일단 이상으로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, 편집 자체도 없고 그냥 올리는 거예요, 풀 영상. 그리고 나는 이제 아, 끝낼게요. 일단 끝냈고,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알죠? 제가 만약 실패한다면 여러분들한테 뭐 해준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니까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.